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이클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과 alt들이 하락 중이죠. 지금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건 이제 숏 포지션으로 가야 되냐 아니면 지금이 추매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일 겁니다. 현재 이오케이를 세네 번째 두드리면서 계속된 저항을 맞고 있는데 이오케이가 왜 지금 저항이 센지도 궁금하실 텐데 그 이오케이의 의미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오케이를 터치한 건 오늘입니다만 이 주 전, 어, 칠월 말에 이 방송을 올렸었죠. 여러분들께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이십오 케이, 이십삼 케이, 이십팔 케이 그리고 alt mini 불장이 컨펌됐다. 이 영상을 올렸을 때는 아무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으며 이 이후로 이 주간 alt 지금 장이 벌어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이오케이를 터치했고 지금 하락 중입니다. 아까 이십삼 점 팔 케이까지 내려갔으니까 이오, 이삼, 이팔 여기서 중간까지 진행이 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어, 제가 이때 말씀을 드렸을 때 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아무도, 어, 이런 관점에서, 어, 얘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유월 일일부터 우리의 이 저점 십칠 점 육 케이가 시작이 되었단 말이죠. 제가 이 그어놓은 가로선들은 굉장히 중요한 지점들이고 우리의 이 차 티피인 이십팔 케이 그 위로 가장 중요한 곳이 바로 삼십이 점 이 케이입니다. 거기가 하락의 시작점이에요. 지난 사이클 top이었던 이십 케이를 깨고 내려온 이 엄청난 하락, 십칠 점 육 케이까지 내려왔던 이 엄청난 하락의 시작점 삼십이 점 이 케이, 여기서부터 십칠 점 육 케이까지의 저점에 대한 되돌림은 지금 여기 이십오 케이가 영 점 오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이십오 케이를 우리가 돌파를 해준다. 이십팔 케이 터치는 컨펌이 난다고도 볼 수가 있어요. 이 지난 두 달간 그리고 너무나 큰 의미를 가진 이, 왜냐하면 이십 케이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영 점 오 구간이라는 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질 수밖에 없다. 떨어진다면 이십오 케이가 될 것이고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의 추매 자리가 이십오 케이 저항을 맞고 떨어졌을 때 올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더 있어요. 바로 이더리움인데 제가 아까 멤버십 포스팅으로 말씀을 미리 드렸습니다만 이더리움은 지금 일 차 매수의 기회로, 롱포지션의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여러분 천 달러 아래로 내려갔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때 유월에 이더리움이 만약 팔백 달러를 깨고 내려간다면 이건 좀 얘기가 달라진다. 이대로 뭐 진짜 농담이 아니라 뭐 팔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구조를 보여줄 수 있는데, 여기를 지켜주고 올라오면서 이 공간은 매수의 기회가 됐었습니다. 천 달러라고 치면 거기서 이천 달러까지 올라왔어요. 이천 달러는 당연히, 어, 많은 사람들의 그 매도의 그 장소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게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미결제 약정의 양을 보여주는데, 보시면은 이 미결제 약정의 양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을 넘어선 게 없었죠. 근데 지금 넘어섰어요. 그 이제 여러 가지가 합쳐진 거죠. 그 업그레이드, 이, 이더의 지금 그 업그레이드는 어 굉장히 중요하긴 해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되고 있는데, 어쨌든 무슨 말이냐면 이 정도로 역대급으로 이더리움 뭐 이때까지 역대급으로 미결제 약정의 양이 높아진다면 당연히 스퀴즈가 나오죠. 물론 계속 상황은 모니터링 하면서 업데이트를 해야 됩니다만, 음, 이번 비트코인의, 그러니까 이번 이더리움의 상승의 끝이 이천 달러는 아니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여기서 매수를 말씀드리면서 목표가를 이천이백으로 음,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이미 많이 올라왔지만, 그리고 뭐 여기서 매수한 우리의 그 물량은 계속해서 고점에서 팔고 올라왔죠. 지금 남은 건 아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실 텐데 우리에겐 리스크 프리죠. 왜냐하면 원금 회수 플러스 뭐 익절은 다 끝났고 이 나머지 삼십은 그냥 놔둘 겁니다. 자, 그리고 토탈 쓰리 알트코인 마켓 캡입니다. 사실 제가 이 칠월부터 이미 말씀을 드렸었죠. 사백이십으로 도착할 것이라고. 그리고, 어, 이 팔월 이후로 굉장히 급격한 이 상승을 하면서, 그러니까 저게 바로 이 얘기예요. alt 미니불장 컨펌 칠월 말에 제가 alt 미니불장 컨펌을 말한 게 이때란 말이야. 그러니까 현재 alt 미니불장이 확 올라가기 시작한 게 바로 여기서부터잖아요. 그리고 이제 최근 며칠 되니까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고 있는 거고, 들어오니까 떨어졌죠. 회원님들 아시다시피 이 제가 정해놓은 레인지를 한 번에 뚫긴 어려워요. 여기도 마찬가지였죠. 뚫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 두 달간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제가 여러 번 어디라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이십이 점 팔 케이. 그쵸? 이 하락이 강하게 바운스를 맞고 튕겨 나왔던 직전 사이클의 top 이십 케이에서의 바운스, 그리고 거기서 다시 맞고 떨어졌던, 결국 황소와 곰의 싸움에서 곰한테 맞고 떨어졌던 곳인데 이십이 점 팔이 중요하지 이 이십사 케이는 사실 뭐 그렇게 중요한 곳은 아니다. 어떻게 보면 이십팔 케이 아래로는 마지막 이십오 케이의 돌파를 남겨두고 있다. 뭐 hedging을 위해서 숏을 고려를 해보고 싶다면 아까 멤버십에서는 미리 말씀드렸습니다만 비트코인이 이십사 케이 중반대로 올라오면 곳에서의 숏 포지션을 고려를 해보실 수 있다. 왜냐하면 최대치는 뭐 이렇게 레인지 하단까지 떨어질 수는 있어요. 네, 일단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현재 상황에 대한 정리와 어, 취해야 될 포지션을 대략적인 방향이 정해지셨으면 좋겠고, 어, 이따가 아홉 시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모니터링 하면서 추가 대응이 필요하다면 멤버십 포스팅 방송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다시 돌아올게요.